Breathe, breathe, 부리, 새 부리 또는 오리 부리에 두 콧구멍으로 뭐 하고 있어요? 호흡하고 있어요. 그래서 부리 두, 부리 두 개로 호흡하다. Breathe, 호흡하다. Breathe, 호흡하다. 자, royal, 왕의, 왕실의 로얄 젤리라는 거 들어봤죠? 꿀벌들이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누구만 먹냐면 여왕벌만 먹이는 먹이에요. 그래서 몸에 좋은 거예요, 로얄 젤리는. 그 로얄 젤리는 여왕벌만 먹이니까는 왕의, 왕실의 음식이죠. 그래서 royal 하면은 왕의, 왕실의, 로얄 젤리에서 royal은 왕의, 왕실의, royal, 왕의, 왕실의. 자, novel, 소설. 자, 그 소설에 대해서 나불나불나불 다 얘기해 주는 거야. 이 소설이 있잖아. 어떤 얘기냐면 나불나불나불, novel, 소설, novel, 소설. 자, suffer, 괴로워하다, 고통을 겪다. 자, 전쟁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전사한 사람들의 소지품을 부모님한테 소포로 전달해 주죠. 그 소포를 받은 부모는 어떨까요? 괴로워하겠죠. 고통을 겪습니다. Suffer, 괴로워하다, 고통을 겪다. 소포 때문에 suffer, 전사한 아들의 소포 때문에 suffer, 괴로워하다, 고통을 겪답니다. 우리가 supper 배웠죠? Supper, 썩 퍼준다, 저녁 식사, 그죠? 이건 suffer, F고 이건 P예요. Suffer, 괴로워하다, 고통을 겪다. 자, shadow, 어둠, 그림자. 밤을 새서 막 공부를 했어. 밤을 새도 밖을 봤는데 날이 밝았는 줄 알았는데 아직도 어둡네. 아직도 그림자가 있네. Shadow, 밤을 새도 아직 남아있는 어둠 또는 그림자예요. Shadow, 어둠, 그림자. 자, suggestion. 자, 제안 또는 암시, 시사 이런 뜻이 있어요. 자, 퀴즈 게임 같은 거 하자고, 야, 종이에 써. 내가 제스처로 뭘, 어떤 동물을 나타낼 테니까 써봐 하면서 게임을 제안한 거예요. 자, 내 써봐. 내 제스처가 뭘 암시하는지, 시사하는지 써. 제스처가 뭘 암시하는지, 시사하는지 퀴즈 게임을 제안한 거예요. 다시 한번 써 gesture, suggestion, 써 gesture, suggestion. 자, 뭐 하는 거예요? 써 제스처가 뭘 암시하는지, 써 제스처가 뭘 암시하는지, 시사하는지 퀴즈 게임을 제안한 거죠. 자, prison, 감옥, 풀어준, 어디에서 풀어줬어요? 감옥에서 풀어줬겠죠? Prison, 풀어준, 따라서 prison, 풀어준, 감옥. Prison, 풀어준, 감옥. 따라하셔야 돼요. Prison, 풀어준, 감옥이에요. 자, scold, 꾸짖다. 막 배가 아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수많은 cold, 차가운이죠. 차가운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서 그렇지 이놈아 하면서 꾸짖는 거예요. 수많은 cold, 차가운 아이스크림 때문에 그래 이놈아. 꾸짖다. Scold. 자, 꾸짖는 느낌을 가지면서 scold, scold, 꾸짖다예요.
자, ever. 언제나 항상 한 번이라도. 어머니께서는 애를 봐요. 항상. 나를 보다가 둘째 태어나면 둘째 보고 그 다음에 셋째 보고 넷째도 태어나니까 넷째 보고 언제나 항상 애만 보고 계세요. 애 봐, ever, ever. 한 번이라도 좀 쉬셨으면, 그죠? ever. 언제나 항상 애 봐. 한 번이라도 쉬셨으면, 한 번이라도 또는 언제나 항상이에요. ever. 자, forever. 영원히, 언제나, ever가 들어가 있고 for 하면은 뭐뭐 하는 동안을 뜻하는 전치사로도 쓰여요. 그래서 for가 뭐예요? 뭐뭐 하는 동안. 이건 암기해야 돼요. 그래서 언제나 항상이란 뜻이었죠. 그래서 언제나 동안, 즉 언제나예요. 영원이란 뜻입니다. forever, 언제나, 영원히, forever. 자, 복습. breathe. 불이 두 구멍에서 나오는 공기로 호흡하는 거죠. 호흡하다. 자, royal. 로열 젤리는 왕만 먹는다 그랬죠? 왕의, 왕실에. 다음 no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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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vel 소설을 얘기해 줬죠? 소설. suffer. 전사한 아들의 소포가 오자 엄마가 괴로워했죠? 괴로워하다, 고통을 겪다. 자, shadow. 밤을 새도 날이 밝았는 줄 알았는데 아직 어둠, 그림자가 남아있네. 어둠, 그림자. Suggestion, 써봐. 제스처를 보고 이 제스처 뭘 암시하는지 시사하는지 한번 써봐 하고서 퀴즈 게임을 제안했어요. 그래서 자, 제스처가 뭘? 암시, 시사, 그리고 퀴즈 게임 제안이었죠. 제안. 자, prison, prison, 어디서? 감옥에서. 자, scold, 수많은 차가운 cold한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서 네가 배탈 났지 놈아 하면서 뭐 했어요? 꾸짖었죠. 꾸짖다. 자, ever, 애 봐. 항상 어머니는 애를 보죠. 항상 언제나 애를 봐. 한 번이라도 쉬셨으면. 그래서 한 번이라도의 뜻도 있고 언제나 항상. 자, forever는 ever, 언제나, for가 뭐뭐 하는 동안이죠. 언제나 동안, 즉 언제나, 영원이란 뜻이었어요. 자, 테스트. breathe, 호흡하다. royal, 왕의, 왕실의. novel, 소설. suffer, 괴로워하다, 고통을 겪다. shadow, 어둠, 그림자. 자, suggestion 뜻이 두 가지인데 무슨 뜻? 암시, 시사. 또 하나는 제안이죠. prison, 감옥. scold, 꾸짖다. ever, 언제나 항상. 또 다른 뜻은 한 번이라도. forever, 언제나 영원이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